다음은 김지애님, 황준희님, 박현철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침몰된 스텔라데이지호 침몰 참사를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자본이 생명을 덮쳐 여전히 이삼천 미터 깊이의 바닷속에 있는 항해사 허재용님을 포함한 스물두 명의 선원에게 부활하신 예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국회와 정부는 모든 힘을 써 이 차 심해수색을 하루빨리 실시하길, 땅에 있는 이들은 스텔라데이지호 침몰 참사를 잊지 않고 진실이 묻으로 드러나기 위해 힘써 기도하여 가족들에겐 이천십칠 년에 멈춰져 있는 그 시간이 이제는 부디 흘러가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우리의 일상에서 마땅히 누려야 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되길 바라며 기도합시다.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면서 자동차 운전하며 지하차도를 지나던 중에 학우들과 수학여행 가던 배에서 가족과 쇼핑을 하던 건물 안에서 참으로 오랜만에 만난 벗들과 축제에 참여하던 골목에서 힘겹게 마련한 보금자리 반지하 단칸방에서 재능을 발휘하며 꿈을 펼쳐가던 일터에서 우리는 우리의 동료와 벗들, 이웃과 가족을 뜻밖의 참사로 인하여 그들을 보내고 유가족으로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사회적 참사를 걱정하지 않는 세상, 일상의 안전이 보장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예수의 마음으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합시다.
이제 다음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부활절은 분명히 예수의 부활을 기뻐하는 날이기는 하지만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우리만의 섣부른 기쁨에 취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시다. 부활은 죽었던 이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이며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고난받는 이들, 죽어가는 이들의 현실을 외면하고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부활은 결코 우리의 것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땅에 고난받는 이들과 충분히 연대했는지 돌아보고 반성합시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갈릴리로 가서 부활의 주님을 기다리며 고난받는 이들과 연대합시다. 성문 밖으로 나아가서 이 땅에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교회, 고난받는 이들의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우리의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결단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이제 함께 공동기도문을 마음 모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듯 우리도 이 땅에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기를 결단합니다. 칠 주기가 되었지만 여전히 진실을 찾고 있는 스텔라데이지호 미수습자 가족들과 함께, 십 주기를 맞은 세월호 유가족들과 함께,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함께, 삼풍백화점, 성수대교, 씨랜드, 가습기 살균 피해자, 대구 지하철 참사 등 모든 사회적 재난 참사 피해자들과 함께, 전쟁으로 고통받는 팔레스타인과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함께, 이동권을 비롯한 교육권, 주거권 등을 위해 싸우고 있는 장애인들과 함께, 혐오와 맞서 존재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성소수자들과 함께, 북한에 억눌린 동포들과 함께, 젠트리피케이션으로 쫓겨나고 있는 이 도시의 세입자들과 함께, 세계 각지의 난민과 이주민들과 함께, 온 세상의 모든 고난받는 이웃들과 함께 고난에 동참하며 지금 여기에서 기도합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와 함께 하소서.